핑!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테드입니다. 와, 저 여러분들 진짜 나 이거 개인적으로 제가 스킨을 갖고 싶다는 생각이 실제로 진짜 찐텐으로 많이 없었는데 최근에 나온 스킨 중에서 야, 이거는 진짜 나와야 된다 무조건. 그래서 제가 영상으로 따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 주인공은 일단 요 벨인데, 뉴스에 들어가면은 슈퍼셀 메이크 게임에서 만나보고 싶은 스킨에 투표하세요 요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딱 눌러서 들어가 보면은 짜잔, 제가 보기 쉽게 PC에서 인터넷으로 좀 들어왔습니다. 이게 보시면은 Make any skin for Belle 이라고 나와 있고 투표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눌러보면은 뭐 이런 식으로 예제 화면이 나오고 하트를 누르면 투표를 하는 거고 뭐 이런 식으로 넘겨서 하나씩 볼 수 있어요. 근데 생각보다 퀄리티가 엄청 압도적으로 좋은 스킨들이 생각보다 좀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별 생각 없이 쭉 보다가 메인 화면에 여기 하트가 400개 이상 달린 것들이 좀 많아요. 딱 보시면 <laughs> 벨이라서 <laughs> 이런 엽기적인 커여운 것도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제가 깜짝 놀랐던 게 하나 있습니다. 두둔. 바로 이건데, 야, 나 이거 진짜 보자마자 야, 이거는 무조건 내가 진짜 영상으로 찍어서 무조건 사람들 호응 유도해가지고 뽑게 만들어야겠다. 그리고 퀄리티도 미쳤는데 이게 지금 보면은 만든 사람이 이해해 에헤헤 에헤 이거 아이디 상태가? 그 옆에 보면은 코리아 KOR이라고 한국분이 만든 것 같은 스킨이 나와 있습니다. 이거 진짜 퀄리티가 미쳤어요. 일단 메인화면 정면과 후면인데 제가 이 스킨에 꽂힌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영화나 드라마를 보면 좋아하는 IP가 첫 번째는 아바타, 두 번째는 매드맥스거든요. 근데 최근에 매드맥스가 퓨리오사 사가라고 해서 후속작이 최근에 등장을 했어요. 그래서 나오자마자 제가 극장 가서 봤는데 거기에 이제 세계관이 아포칼립스인데 거기에 나올 법한 마스크, 산소 마스크 이런 걸 써가지고 보자마자 필이 딱 꽂혔습니다. 측면을 보면은 이것도 디테일이 미쳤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거에 비해서 유독 디테일이 엄청나요. 딱 봐도 그냥 느낌 오지 않습니까? 이거는 뽑아야 된다? 총 디테일도 미쳤습니다. <laughs> 야, 프로필 아이콘에다가 스프레이에다가 지금 이모티콘까지 미쳤습니다. 이거 진짜 너무 잘 만들어서 다른 데는 이런 예제 자체가 없는 게 대부분이고 대충 만들었는데, 그리고 마지막 거는 베이직 어택 기본 공격, 약간 독극물 섞인 이 악마 같은 느낌, 이게 샷이고, 우측에 있는 거는 베리의 상대편한테 묻었을 때 붙어있으면 이게 전기 찌짐이가 옮기지 않습니까? 그것도 조그만하게 여기 해골 모양으로 표시한 모습. 야, 그래서 이거 보자마자 저는 바로 투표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제가 링크로 좀 넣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의 진짜 마음에 드신다면은 하나씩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한국분이 만드신 거고, 제가 브롤스타즈 하면서 진짜 도와달라고 얘기한 적이 정말 없는 것 같은데 나 이거 진짜 갖고 싶어요. 마음에 진짜 쏙 들어. 이게 두 번째 이유가 지금 제 메인 화면을 보시면은 제가 빨딱도 안 찍었는데 스타까지 제가 영상으로 업로드해서 올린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정도로 좋은 애고, 그리고 결정적으로 메인 스킨 이외에 다른 괜찮은 스킨이 없습니다. 그래서 <laughs> 가지고 싶다, 이거 전설로 나와도 뽑고 싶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들어가셔서 디테일 같은 거 직접 여러분들이 모바일이나 PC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 자, 그래서 여기서 끝내기는 좀 아쉬우니까 몇 개를 좀 더 보여드리면은 최근 finalist에 나온 거 400개 이상이 여기 뜨는 것 같은데 보면은 방금 보여드린 거보다는 퀄리티나 디테일이 매우 떨어져요. 아, 이것도 퀄리티가 좋네. 이것도 서부 느낌 나는데요? 이야, 이것도 디테일 미쳤습니다. 석궁으로 쏜다고? 오케이 오케이. 확실히 벨이 아포칼립스 느낌이 좀 많네. 저도 못 본 게 지금 계속 뜨고 있습니다. 이게 어떻게 400개야? 아니 이거는 나도 신경 써서 이 정도는 만들겠는데? <laughs> 진짜 농담 아니고? 여러분들 못 믿겠지만 제가 대학교 때 그림을 살짝 했습니다. <laughs> 야, 이거 뭐야? 야, 이거 좀 센데요? 너무 디테일한데? 제가 이거 진짜 많이 페이지를 봤는데 지금 에헤헤 님이 만든 거랑 견줄 만한 유일한 후보라고 좀 느껴질 만큼 디테일이 좋습니다. 야, 누가 봐도 너무 깔끔하고 정리정돈되고, 아, 너 그만해야겠다. 너 내가 너무 빠는 것 같아가지고, 너무 찬양하는 것 같아가지고. <laughs> 자, 그래서 여기까지만 해보도록 하고 여러분들의 많은 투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하는 거 한번 뽑아보자고요, 진짜로. 자, 그래서 다시 메인 화면으로 들어왔습니다. 오늘 저 스킨 투표 관련해서가 주 메인이고 오늘 플레이를 보여드리진 않을 건데 중수나 고수분들은 굳이 안 보셔도 됩니다. 초보자분들이 벨을 운영할 때 팁을 초보자분들에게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벨이 가젯의 쓰임성이 두 가지가 예비용 함정과 역극성이 있는데 둘 다 너무 다릅니다. 효율성이. 그래서 예비용 함정 같은 경우는 언제 쓰면 좋냐면은, 자, 이렇게 하이스트 같은 곳에서 상대편이 무조건 라인을 진입할 수밖에 없는 좁은 공간을 쓰면은 굉장히 잘 먹힙니다. 그래서 이제 하이스트 경쟁전에서도 있는 이런 맵에서 이런 좁은 공간 안에 넣으면 상대편이 상자들을 하려고 여기서 무조건 이렇게 에임을 조준한 상태에서 들어와서 이걸 밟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나오거든요. 그러면은 나는 이걸 깔 거를 알고 있으니까 밟으면 같이 1.4대에서 빠르게 잡아줄 수 있는, 요럴 때 좀 깔아주는 게 좋고, 비슷한 케이스로는 뭐 여기도 상대편이 나오는 위치에 깔아주면은 좋겠죠. 그리고 상대편 입장에서는 여기서 이렇게 금고디를 하려고 들어오는 케이스가 좀 많습니다. 그러면은 한 이쯤에 깔아주면 상대편이 이걸 때리려고 진입하다가 이걸 밟으면 상대편이 슬로우가 있으니까 빠르게 이렇게 에임을 잡아서 잡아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포인트만 언급해드리면은 좁은 통로에 상대편이 무조건 들어올 수밖에 없는 공간의 맵에서 이걸 깔아주면 굉장히 좋습니다. 다음은 역극성입니다. 요거는 좀 재밌는 가젯인데 요거는 숙련도가 좀 필요해요. 그래서 저는 굉장히 좀 애용하고 있는 가젯인데 요거를 언제 쓰면 좋냐면, 자, 대표적으로 벨스락 같은 맵이 있습니다. 즉 벽이 적당히 있는 맵에서 벨이 나오면 좋습니다. 근데 장점과 단점을 두 가지를 다 가지고 있는데 벽이 이렇게 많으면 벨이 에임으로 짤 수 있는 공간 자체가 좁아져요. 그래서 이렇게 벽에 막혀서 짤 수 없는 공간이 좀 나오죠. 그래서 이거를 오히려 역으로 활용하면은 벽을 끼고 상대편이 중앙에 있다는 가정하에 이런 식으로 튕겨서 상대편을 타격할 수 있는, 그러니까 여기서 저까지 제가 공간이 안 들어가니까, 그러니까 이런 거를 좀 약간 방금 같은 케이스도 이런 느낌으로 긁어서 들어갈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게 좀 숙련도가 있으면 굉장히 좀 재밌으면서도 상대편이 예측 못하는 타이밍에 갑자기 벽 튕겨서 딜이 들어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도 각이 돼서 이렇게 때린다고 쳐도 만약에 내가 타격을 할 수 없는 공간이 이렇게 나오죠? 그럼 이 경우에도 삑사리 나네요. 이 상태에서도 막 콜트가 이렇게 맞으면서 들어오는데 여기서 샷각이 안 나오는데 여기는 샷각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럴 때 이렇게 맞춰서 샷각으로 때릴 수 있는, 요거를 좀 잘 활용하면은 상대편이 예상치 못한 타이밍에 이게 샷각이 들어와서 상당히 좀 골치 아픈 상황을 연출시킬 수가 있어요. 네, 이런 식으로 콜트가 빼도 여기에 맞춰서 요런 느낌으로 때릴 수가 있다. 자, 그리고 스타파워입니다. 요것도 사실상 거의 만라인전, 뭐 벨이라든지 뭐 아니면은 상대편 파이퍼, 브록 이런 원거리들이랑 라인전을 할 때 이 긍정적인 피드백이 거의 90% 이상 쓰인다고 봅니다. 자, 그러면은 두 번째 일시고장은 언제 쓰냐? 이거는 상대편이 나한테 달라붙는 애가 있으면 저는 가끔씩 채용을 하거든요. 대표적으로 팽, 뭐 버즈 뭐 이런 애들이 있는데 이게 특수공격이 딱 맞으면은 상대편이 5초 동안 재장전을 할 수가 없는데 이걸 잘못하시면 안 되는 게 이렇게 평균적으로 ammo가 3개가 있는데 만약에 저 스타파워를 맞았다, 벨한테 이걸 맞았다 그러면은 이 ammo 3개 있는 상태에서 갑자기 빵으로 되는 게 아닙니다. 이 ammo 3개 상태에서 내가 이걸 빼면은 여기서 더 이상 차질 않아요. 5초 동안. 그래서 상대편이 ammo가 하나 내지 2개 있는 상태에서 들러붙었다. 근데 내가 벨 저 스타파워로 상대편을 타격을 했다. 그럼 ammo가 없어서 나 딸피인데 나를 못 잡는 케이스가 종종 나옵니다. 그럴 때 일시고장을 쓰면은 매우 좋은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예 안 쓰진 않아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어 추천인데 개인적으로 첫 번째는 피해, 두 번째는 재장전 속도를 좀 추천드립니다. 파이퍼 같은 딜이 센 친구들이랑 만라인전을 할 때 피해를 빼고 보호막으로 가는 케이스도 종종 있습니다. 상대편이 잘한다면요. 피가 약한데 원거리 딜러들이 왜 피해 기어를 이렇게 선호를 하고 많이 끼느냐. 대표적으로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첫 번째는 상대편이 라인전을 하면은 보통 원거리 맵에서 벨을 골랐으면 상대편이 뭐 브록, 파이퍼, 안젤로 이런 원거리 brawler들이 상당히 좀 많을 겁니다. 근데 얘네들한테 한 대만 맞아도 빈사 상태에 들어가는 케이스가 종종 있어요. 그래서 피가 50% 이하로 빠지면은 피해 기어가 즉시 화면처럼 발동이 되고, 여기에 이유는, 두 번째 이유는 이 피해 기어가 발동된 상태에서 상대편을 타격할 수 있는 사거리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게 만약에 근접 brawler라면은 내가 들어가야 하는데 피해 기어를 발동시키려면은 피를 반피로 빼야 되죠. 근데 반피인 상태에서 팽이 궁극기 써서 들어가기 굉장히 좀 어렵습니다. 판단도 힘들고. 근데 원거리 딜러들은 피를 관리하면서 딜을 증폭시켜서 순간 폭딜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래서 피해 기어를 선호하는 유저들이 상당히 좀 많습니다. 그러니까 공격적인 성향인 거죠. 반대로 수비적인 성향 같은 경우에는 뭐 라인전을 쉽게 내가 주도할 수 있는 뭐 이브나 뭐 이런 케이스 같은 경우는 회복도 드는데, 보통 원거리 딜러들이 좀 죽는 거를 막고자 뭐 안젤로라든지 뭐 파이퍼도 간혹 들고요. 그리고 벨 같은 케이스도 보호막을 드는 케이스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플레이 영상보다는 이 에헤헤님이 만든 벨 스킨이 꼭 당첨돼서 여기에 카탈로그에 추가되는 마음으로 제가 링크 다시 한번 언급드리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링크 들어가셔서 투표 한 번씩 꼭 부탁드리도록 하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참, 그리고 만약에 예헤헤 이분이 계시다면은 솔직히 이 정도 퀄리티면 저는 슈퍼셀 입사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만약에 슈퍼셀 입사를 희망하신다면은 제가 팁 하나 드릴게요. 슈퍼셀은 무조건 영어가 되는 인재를 뽑습니다. 마지막 꿀팁입니다. <laughs> 자, 이야기가 길어졌네요. 여기까지 해보고 다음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가볼게요. 패스!